저는 지금 이제 짐을 싸고 있고요. 자, 보세요. 짜잔. 아, 생각보다 항상 이사를 하려고 하면은 생각보다 뭐가 많아요. 짐을 최대한 안 늘린다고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사를 가려고 하면은 신기짐이 많다. 아무튼 여러 번 이사하는 것도 너무 지치네요. 화이팅 해보자! 한국에 있었을 때 이거 가져왔어요. 지퍼백. 그래서 이걸로 포장하면 되게 편하더라고요. 이걸로 포장하면은 압축도 되고 공간이 많이 여유로우니까 짐 쌀 때 너무 좋더라고요. 아, 외국 사는 거 힘들다. 진짜로. 내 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 난 이제 어떻게 될까? 힘들다. 그만 넣어야겠다. 그만 넣어, 그만 넣어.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이렇게 힘드니까 이렇게 지퍼백으로 이걸 이렇게 여며주고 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짜잔. 갑자기 야야야야! 야야, 안 돼! 뭐야? 안 돼, 안 돼! 왜 그래? 제가 갑자기 찾아가지고 왜 저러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와라. 아휴, 가지고 놀아라, 그냥. 너 여기 아니고 너 아래잖아. 여기 아래에서, 여기서, 아이고, 가져갔네. 그래. 드디어 이사 갑니다. 드디어! 짐은 거의 다 쌌어요. 근데 짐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가져갈지 모르겠는데 우선은 짐은 다 쌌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아, 어떻게 들고 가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 드는 것도 못해? 가보자. 이사 화이팅! 아, 진짜 너무 무거운데? 왜 개 같다. 어떡하냐. 배고파서 밥만 좀 먹고 가려고요. 간단하게 그냥 계란에다 밥.
와, 진짜 역대급이다. 나 이거 어떻게 다 가져가지? 어떡하지? 아, 여기가 제 새로운 집 방입니다. 좀 깨끗하죠? 근데 뭘 이렇게 놔두고 갔어. 아휴. 이 많은 짐들 가지고 깨끗해요. 집은. 짐 다 정리했어요. 이렇게 다 넣었고 이제 침대 커버 사러 이케아 가려고요. 좀 책상도 여기다 놔두고 공부도 좀 하고 싶어서 책상도 좀 오늘 살 수 있으면 사고 그럴 생각입니다. 네, 저 이케아 있는 쪽으로 왔거든요? 여기 근데 엄청 쇼핑센터 크다. 여기가 완전 다 음식점 있고 저 이케아는 처음 와봐요. 아예 한국에서도 안 가봤어요. 그럼 여기서 진짜 마음에 드는 상 있으면 좋겠다. 책상 만에 있으면은 그냥 그거 우버 타고 가려고. 똑같은 건가? 20, 30. 비계는 샀고. 네, 거의 장은 다 봤고 책상이랑 의자는 그 배달이 된대요. 다 고르고 나서 사진을 찍은 다음에 직원한테 말하면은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저기 직원분 계시네. 네, 상이랑 이런 거 샀어요. 이걸로 샀고 delivery 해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수요일 날 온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오늘 이제 가자 빨리. 하, 언제 또 1시간 걸려서 가냐. 근데 이케아 재밌다. 처음 와봤는데 진짜 물건도 많고 이 앞으로 가전제품 살 때 나 이제 이케아 와야겠어. 왜 사람들이 이케아 이케아 하는 줄 알겠어. 너무 좋아. 214불 썼어요.
매일 러닝 하시나 보다. 아, 매일 운동하시.
어, 근데 만약 운동 안 가면 여기 와서 뛰어.
냉동 창고에서 일하는 동생이 같이 좀 강사 일 찾는 거 도와준다 해가지고 이 로즈라는 동네에 왔어요. 너무 이쁘죠? 우선은 이제 문화센터를 가서 한번 이제 강좌를 개설할 수 있는지 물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 근처 공원에서 무슨 댄스를 한대요. 저녁마다. 거기 가가지고 무슨 댄스 하는지, 나는 강사인데 혹시 관심 있으면 여기서 나한테 연락을 해줘라, 이렇게 résumé를 돌릴 생각입니다. 이력서를. 너무 이쁘다. 여기 약간 한강 같아요.
여기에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게 맞아? Is there a culture center or something?
Culture
Oh, well, we have the library here, the open space of
So look at our Instagram and our website, and you'll make more sense. Read it, and you can message me any details. Yeah. All right. Yeah. I've got to go into the session, but yeah, and you just go to our website and you'll find my phone number.
아, 오케이, 오케이.
Cool.
Thank you.
Cool. All right.
근데 나는 진짜 저분이 너무 대단하다고 느껴져.
맞는 것 같은데? 어.
저 쉽지 않은데 진짜.
그치.
Yeah. So.
저게 맨날, 거의 맨날 나와가지고 저걸 하는 거 아니야.
아, 영어만 되면은 왜 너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찍고 매일 나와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실 것 같거든 아까?
거의 항상, 거의 빼놓지 않고 항상 비 오는 날에도 와서 저러고 있어, 계속.
대단하다.
오늘 결국 그 중국 그 춤추는 분들은 못 봤지만 그래도 로즈 동네 잘 구경하고 회사 동료 동생이랑 좋은 시간 잘 보냈어요. 저는 이제 집으로 갑니다. 메트로 타고 가야지. 역시 모든 인생은 내 맘대로 되지 않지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도전. 짠! 저희 집이 이제 이렇게 완전체가 되었습니다. <laughs> 제가 이거 제가 그 이케아 갔었을 때 주문했던 상품이거든요. 근데 오늘 왔어요, 오늘. 그래서 이제 저에게도 책상이 생겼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유튜브 편집도 하고 가계부도 쓰고 그다음에 영어 공부도 하고 그럴 거예요. 아, 요새 진짜 그러니까 어제도 아침 일찍부터 배고파가지고 밥 먹고 또 배고파가지고 뭐 사 먹고 뭐 사 먹고 계속 막 뭐 먹었는데 오늘 또 어제도 뭐 먹었지 나 저녁에? 아무튼 막 이것저것 엄청 먹고 잤는데 아침에 또 배고픈 거예요. 그래서 호르몬이 미쳤어요. 진짜 막 계속 배고파, 계속. 삼각바 얼마인 줄 알아요? 3.909. 3천 얼마. 근데 집에 밥이 없어가지고 밥을 못 먹고 나갔어. 제가 요새 <laughs> 그 냉동창고 권태기였다고 <laughs> 힘들어 보인다면서 <laughs> 유나가 저한테 커피 이렇게 사줬어요. 힘내라고. 잘 먹을게. <laughs> 저희는 지금 이제 오늘이 어버이날인데 이제 저희 사장님이 이제 저희 시드니 아버님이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버이날 이렇게 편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비싼 돈 주고 잘 마실게.
아, 맛있게 먹어, 진짜.
진짜 잘 마실게.
기운 내려. 슬플 때는 이렇게.
한 입 마셔봐, 진짜. 나 너무 좋아.
아, 근데 나도 나 때려가지고.
너무 좋아.
아, 진짜 맛있다. 아, 나 오늘, 아, 모르겠어. 이번 주가 몸이 좀 추운 것 같아. 약간,
아, 배 아파.
아, 근데 진짜, 아, 그리고 진짜 뭐지?
응.
너무 기운 없어 하지 마. 너가 진짜 try 많이 했지만 그냥 만약에 또 할 거면은 city 가서 할 거면 내가 같이 해줄 순 없지만 같이 가서 근처에서 나도 뭐 할 일을 하고 그렇게 시간 때우는 거 같이 해줄 수 있어, 그냥.
근데 모르겠어. 내가 이런 생각이 들어.
응. 뭐.
아, 내가 너무 정보통을, 그러니까 내가 너무 정보력이 부족한가?
아, 아니, 응.
근데 그런 것도 들고 내가 약간 노력을 내가 잘못되게 하고 있나?
응, 응. 어떤 점에서 그렇게 느꼈어, 너가?
학원에 가서 전단지도 보내고 메일로도 막 에이전시로 연락도 하고 또 뭐 이렇게 댄스스포츠 학원에 또 이번에도 이메일도 다 보내고 나 엄청 그랬단 말이야.
응? 엄청 바쁘게 보냈네, 확실히.
응. 열심히 하긴 했어.
응, 응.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락이 안 오니까 아, 내가 좀 약간 엄하게 노력하고 있나? 그 노력이 엄한 노력인가?
응, 응, 응.
그러니까 완전 전곡을 딱 이렇게 찌르는 뭔가 이렇게 효율적인 그런 방법이 아니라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냥 호주가 원래 이런 것 같아. 왜냐면은 내 친구는 여기서 그 친구는 나 호스텔에 처음 만
이거 insert 먼저 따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insert. 자, 이거 이제 전달해 드리러 갑니다. 그것이. 자, 갑시다. 갑시다. 우리 냉창 우리 여걸들이 쓴 어버이날 기념 응원 인사말.
근데 사장실이 안에 있어가지고.
가보자. 안녕하세요. 혹시 사장님 계시죠? 아, 출근 안 하세요? 아, 오늘 안 하세요? 아, 사장님 안 계실 것 같아.
안 계시면
어.
여기 놔두고 오자 그냥.
놔두고 오든지.
맞아, 맞아.
어. 스캠, 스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사장님 계세요? 안 계세요?
안 계세요?
아, 어.
그러면은 사무실에 놔두고 올까?
잘 가요.
저는 이제 집에 돌아왔고 이렇게 씻었어요. 아, 근데 진짜 제 방이 생기니까 너무 좋아요. 이게 무엇보다 좋은 거는 이게 침대에 이렇게 앉았는데 이렇게 머리가 안 닿을 수 있어서 좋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좋고. 제가 진짜 내 방이 너무 그리웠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은 제가 진짜 그리고 그리웠던 혼자만의 공간에서 이렇게 맛있는 과자에 맥주 마시면서 편집하는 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와, 이게 너무 그리운 거예요. 오늘은 진짜 저만의 완전 힐링 시간을 가질 거예요. 오늘 간만에 힐링합니다. <laughs> 짠! 레드락 sweet chili 맛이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만약에 호주 사시는 분들 중에 칩스 좋아하시면은 이거 모르는 분 있으려나? 근데 이건 진짜 추천. 제 친구는 이제 다른 무슨 간장맛 같은 거 샀거든요. 그것도 맛있더라고요. 한번 안 먹어보신 분들은 진짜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저는 힐링의 시간을 가질게요. 얇은 칩스가 아니고 좀 두꺼운 칩스거든요. 근데 씹으면은 바삭도 아니고 아그작 이런 느낌 나. 아그작. 식감이 너무 맛있어. 고급진 식감.
저는 이제 집 들렸다가 이제 도서관 가는 중인데 마음이 뭔가 좀 핫하핫하네요. 제가 여기에 왜 이렇게 버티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 사실. 진짜 모르겠어. 왜 계속 나는 나를 잘 모를까? 한국 가서 내가 춤을 춘다고 해서 춤을 출 수 있을까? 한국에서도 기회가 별로 없어서 여기까지 온 건데 한국으로 돌아가면 어차피 기회 없는 거 똑같을 텐데 그러면 선수 생활을 계속 다시 해야 되는 걸까? 근데 선수 생활 한다고 해서 내가 파트너를 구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모르겠어. 선수 생활을 다시 하고 싶기는 한데 파트너가 쉽게 구해지는 것도 아니고 한국에서도 구하려고 했었는데도 그렇다고 한국에 공연팀이 많은 것도 아니고 공연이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 난 어디서 내가 서야 할 곳은 어딘가. 호주도 아니고 한국도 아니고 답답하다 마음이. 네, 저 지금 어디 가고 있냐면은 저번에 그 댄스 여기에서 한다는 친구 있죠. 그 친구 따라서 그때 중국인 분들 그 댄스 스포츠 하는 그 문화회관 따라갔었잖아요. 근데 또 그런 파티가 또 열린다고 하길래 한번 가보려고요. 이번에는 좀 더 적극적으로 한번 해보려고요. 아니 근데 이런 곳에 지금 무도회를 연다고? 약간 불안한데 예감이? 왜냐면 여기 너무 외졌고요. 너무 어두워 지금. 이런데 파티가 연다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진짜 뭐가 없어요 주변에. 토요일 날에 밤 같은 경우는 가족들이랑 같이 보내지 누가 여기 와서 파티를 해? 여기서 뭐 댄스 추고 있긴 하네요. 들어가 봐야지. 네, 여기 저 들어왔고 여기 15불 냈어요. 입장료. 7시에 파티 시작이래요. 근데 아직 7시가 안 돼서 좀 있으면 사람들 더 많이 몰릴 것 같아요. 여기는 시퀀스 댄스라고 ten 댄스가 있는데 그리고 New Vogue도 있고 New Vogue도 ten 댄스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To love you more each day.
이렇게 무대에서 개인 레슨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똑같은 동작을 똑같이 해요. 그러니까 루틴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 스텝 몇 개가 있는데 그것만 외워서 그거를 계속 라인 댄스처럼 반복하는 거예요. 쉽긴 하겠다.
여기서 이제 라틴 노래도 나와가지고.
좀 춤을 추긴 했는데 라틴 노래가 너무 적게 나오기도 하고 파트너가 있다고 하면서 거절을 하시더라고요. 정작 춤을 춘 건 회원님들이랑 춤을 춘 게 아니고 여기서 레슨하는 남자분이랑 춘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여기서 사회하시는 분한테는 내 resume를 드렸고, 여기에 또 라틴 남자 선수 2명이 있어가지고 이야기 먼저 걸었거든요. 그래서 난 여기 공연하고 수업하러 왔다고 하니까 너 인스타그램 알려달라고 하면서 인스타그램 메시지로 뭐 댄스 정보 알려준다고 했는데 라틴 노래도 딱 4곡만 나오고 끝났어요. 계속 앉아만 있고 저는 이따가 좀 더 라틴 노래가 더 나오면 다른 회원분들 노려봐야겠어요.
네, 오늘은 금요일이고 이제 일을 끝나고 대충 준비한 다음에 또 그 중국 그 무도회 오늘 파티 열린다 해가지고 가보려고요. 사실 진짜 <laughs> 가기 싫어요. 왜냐면 가도 이제 뭔가 별로 효과가 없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가기 싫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인생은 가서 또 인연이 닿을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기회는 또 찾아 나서야 되는 거니까 그래도 한번 가보려고요. 그래서 또 이렇게 준비를 하고 가려고 합니다. 아자! 오늘은 꼭 뭔가 그래도 얻어 걸리는 게 있기를. 그래도 할 때까지 해보고 포기해야지. 네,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진짜 너무 피곤해요. 나 어떡해? 너무 피곤해. 도착했는데 사람이 별로 없지? 아, 오늘은 사람이 더 없네요. 사람이.
그래도 아까 방금 중국인 어떤 여자분이 오셔가지고 이야기 잠깐 나누다가 제가 그 강사라고 하니까 제 번호 물어보시면서 자기 딸이 라틴 댄스 배우고 싶어 했는데 자기 딸 소개시켜주겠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말은 그렇게 했으니까 우선은 기다려봐야죠. 막 연락이 오시거나 제가 뭐 연락을 하거나 나중에. 오늘 그래도 온 보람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와서 노력을 했다는 게 어딥니까? 안 되더라도 후회는 없겠지.
네, 저는 나왔고요. 오늘 또 사람이 없었습니다. <laughs> 오늘은 특히나 다 파트너들끼리 와가지고 그냥 자기 파트너들끼리만 추는 거예요. 외국 생활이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아요.